출근길입니다. 지금 되게 멀쩡하게 나오는데 사실 어제 술을 오랜만에 좀 많이 마셔서 지금 좀 힘든 상태입니다. 어제 다섯 시에 잤어요. <laughs> 평소보다 사십 분이나 늦게 일어나서 지금 빨리 가야 하는 상태입니다. 서울시청역 삼 번 출구 바로 앞에 있는 버스 정류장에서 한 정거장만 가면 바로 회사 앞에서 내려줍니다. 그럼 저는 빨리 가보겠습니다. 이번엔 회사 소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먼저 회사의 지하 공간. 대표님이 직원들의 복지를 위해 만든 공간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닫혀 있으면 짠! 이건 노래방 기계예요. 홀덤 게임도 칠 수 있습니다. 스크린 골프 기계도 있어요. 스크린 골프도 칠 수 있습니다. 직원들이면 그냥 자유롭게 이용이 가능하고, 냉장고 안에 밀키스, 콜라, 사이다, 맥주, 소주, 음료수까지 구비되어 있습니다. 무료는 아니, 아니고 직원들은 반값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맥주가 이천 원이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이제 일 층입니다. 사실 지금 일 층은 더블티가 아니라 다른 곳에 빌려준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올해 오월쯤이면 사내에 카페가 생긴다고 합니다. 저 자리에. 카페를 이용해보고 싶네요. 여기는 지금 정리가 잘 안 돼 있는데 물건들을 포장하는 공간입니다. 이제 삼 층은 사무실인데요.
저희 부서인 직구라운드 팀. 그리고 화면이 소프트웨어 개발팀 자리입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가 사내 휴식 공간이라서 여기서 직원들이 쉬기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 스낵바가 채워졌습니다. 카카오워크에서 먹고 싶은 거를 투표를 받아서 신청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이렇게 얼음도 있고 여기 냉장고에 있는 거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아까 핫바를 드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여기는 회의실입니다. 여기서 바베큐를 구워 먹기도 합니다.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너무 안 나왔죠, 근데.
심부름을 받았다. 팀장님께 법인카드를 새로 받고 어느 우체국이 가까운가. 아, 이거 버스 타는 시간으로 확인했네. 막 이러면서 우체국에 들어와서 팀장님께 저 소포에 안 좋은 소식을 전하고 우체국에서 새로운 봉투를 사서 그 봉투에다가 이중 포장하는 지금 힘듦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심부름을 최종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은지님을 찍어주면서 제가 되게 인간극장 같아요 이렇게 <laughs> 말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걸어가면서 아, 너무 힘들다, 집에 가고 싶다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뭔가를 타고 지나가던 아저씨가 동영상을 찍는 거냐며 신기해 하셨습니다. 어그부츠, 제가 요즘 어그부츠가 사고 싶은데 은지님이 어그 신발에 관련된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아니, 저 진짜 대박 사고 쳤어요. 동영상 거의 삼십 분 넘게 찍었는데 이거 마이크를 안 켜가지고 그냥 오이, 오디오가 그냥 마이크를 안 켜면 무음이더라고요. 하, 그래가지고 소리 다 날렸어요. 지금 소리 날리고 너무 정신적 충격이 강해서 음료수 먹으러 왔습니다. 저는 혼자서 포도 봉봉 먹다가 다시 복귀하겠습니다.